칠백팔십사 번 문제를 봅시다. 야구선수 두 명이 있고 축구선수 세 명이 있는데 야구선수끼리는 이웃하지 않게 세우려고 한대요. 그렇다면은 축구선수를, 축구선수도 세 명을 먼저 이렇게 축이라고 쓴 거예요. 축구선수 세 명을 먼저 나열을 해보는 거죠. 일렬로 세웠습니다. 그러면은 빈자리에, 빈자리, 이렇게 빈자리가 총 네 군데가 되겠죠. 이 빈자리 네 군데에다가 야구선수 두 명을 세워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축구선수 세 명을 일렬로 세우는 방법이 뭘까요? 삼 팩토리얼이겠죠. 혹은 뭐 삼 피 삼 해서 여섯 가지가 될 거고요. 빈자리가 네 개가 있으니까 그 네 개 중에서 두 개만 선택을 하면 되죠. 야구선수가 두 명이니까 사 피 이 해서 사, 삼, 십이, 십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육이랑 십이랑 더 해야 될까요? 곱해야 될까요? 그렇죠. 곱해야 하죠. 그래서 육하고 십이하고 곱해서 답은 칠십이가 됩니다.